안녕하세요. 격몽요결 안내자 홍채연입니다. 이번 강의에서는 집 밖으로 나올 거예요. 집 밖에서 만나는 사람들과 지키면 좋은 예절에 대해서 살펴볼 겁니다. 여러 인간관계에 대해 살펴보기 전에 가장 중요한 것을 짚고 넘어가야 합니다. 바로 조화로운 마음과 공경입니다. 어떤 사람을 만나든지 간에 항상 겸손하고 그 상대방을 존경하는 마음을 가지고 있어야 한다는 겁니다. 누구를 대하든지 그에게 배울 것이 있다고 생각하는 겁니다. 좋은 사람들한테는 배울 것이 많겠죠. 그리고 악한 사람들, 좋은 습관을 갖고 있지 않은 사람들에게도 우리는 배울 것이 있습니다. 혹시 타산지석이라는 속담, 사자성어를 들어보셨나요? 타산지석이라는 말은 시경이라는 책에서 나온 식구절입니다. 그 내용은 다른 산에 있는 좋지 않은 돌, 거친 돌이라고 해도 우리가 옥을 가는데 사용되는 것처럼 아무리 좋지 않은 습관을 가지고 있는 사람, 우리가 판단하기에 좋지 않은 사람이라도 할지라도 우리에게는 어디엔가 도움이 된다는 거죠. 흔히 타산지석이라고 하면 아, 저렇게는 되지 말아야 되겠다 라고 스스로를 반추해보는 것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자, 이렇게 아무리 보잘것없는 사람이라도 배울 것이 있다는 것이 바로 타산지석이라는 식구절입니다. 자, 그럼 이런 마음가짐을 바탕으로 친구들을 먼저 사귀어볼까요? 친구는 우리의 인생에 있어서 꽤 중요한 부분을 차지합니다. 우리는 친구를 정의할 때 보통 나이가 같은 사람이라고 정의하기도 하는데요. 옛사람들이 생각했을 때 친구란 나이가 같은 것만을 의미하지는 않았습니다. 격몽요결에는 다음과 같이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 나이가 자기보다 배가 되면 아버지처럼 섬긴다. 자기보다 10년이 많을 때는 형으로 섬긴다. 5년이 많으면 역시 조금 공경해서 대접한다. 자, 이러한 정리를 바탕으로 본다면 적어도 10년 정도의 차이는 친구라는 이름으로 보아도 무방할 것 같습니다. 하지만 아까 말씀드렸듯이 친구라고 해서 막 대할 수 있는 사람은 아닙니다. 나이가 어떻든 간에 항상 그분을 존경하고 공경하는 태도로 사귀어야 하는 거죠. 가장 나쁜 것은 자신이 어리면서 그들보다 능력이 좋다는 이유만으로 자기보다 나이가 많은 사람 혹은 자기보다 어린 사람이라도 그 사람들을 업신여기는 겁니다. 이렇게 우쭐대는 태도는 진정한 친구를 사귀는데 방해물이 됩니다. 자, 이렇게 아무리 모든 사람들에게 배울 것이 있다고 하더라도 우리는 조금씩 친구를 가려 사귀어야 합니다. 왜냐하면 친구는 같이 놀기만 하는 존재가 아니기 때문인데요. 인생을 함께 손잡고 살아가는 사람, 그런 사람들이 바로 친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친구를 사귀는 기준은 크게 두 가지를 먼저 보아야 하는데요. 그 사람이 공부하는 것, 학문을 좋아하는가, 그리고 그 사람이 착한 심성을 가지고 있는가에 대한 것입니다. 여기에 더불어 성격이 곧고 엄격한 사람이면 더욱 좋습니다. 자, 이런 사람들이 왜 좋냐? 이렇게 학문을 좋아하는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어떤 것을 공부하든지 간에 이것저것을 상세히 탐구하는 것을 좋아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앞으로 인생에 있어서 어떤 행동을 하는 것이 가장 옳은 판단인지를 알 수가 있습니다. 이런 친구들과 함께하면요. 또한 여기에 더해 심성이 착하다면 자신이 이렇게 학문을 통해 탐구한 것들을 이기적으로만 사용하지 않고 다른 사람들과 함께 사용하려고 노력합니다. 사회에 도움이 돼서 다 같이 잘 살고자 노력합니다. 여기에 더해 성격이 엄격하고 곧기까지 하다면 그런 친구들은 마치 각도기처럼 여기에 더해 성격이 엄격하고 곧다면 현재 시류에 휩쓸리지 않을 겁니다. 시류에 쉽게 휩쓸리는 사람들이 있거든요. 그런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아무리 착한 심성을 가지고 있고 아무리 탐구하는 것을 좋아한다고 한들 자신이 생각하는 그 방향을 지켜내지 못합니다. 하지만 시류에 휩쓸리지 않는 사람이라면 나라를 지킬 정도의 곧은 정신으로 자신이 생각하는 옳은 일들을 해내갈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런 친구들을 보며 배울 것을 찾을 수 있겠죠. 이런 친구들을 사귀어서 이런 친구들이 나의 잘못된 행동을 충고해준다면 여러분들은 어떠실 것 같습니까? 물론 그 충고를 들었을 당시에는 조금 기분이 좋지 않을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충고라는 것은 나의 잘못된 행동을 지적하는 것이고 그 잘못된 행동은 어쩌면 내가 여태까지 삶을 살아온 하나의 방식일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친구의 충고에 따라 그 잘못된 행동을 고친다는 것은 곧 내 삶의 방식을 고친다는 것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힘든 일이죠. 하지만 정말 좋은 친구를 만나서 그의 충고대로 내 잘못된 것들을 고친다면 앞으로 인생을 살아가면서 더 발전할 수 있게 될 겁니다. 그렇게 학문을 좋아하고 착한 심성을 가졌으며 엄격하고 곧은 친구는 분명히 진심 어린 마음으로 우리에게 충고를 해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친구와 함께 지내면서 많은 것들을 배운다면 아까 말씀드린 대로 함께 손잡고 빛나는 삶을 살아갈 수 있을 겁니다. 이런 친구와 오랜 시간을 보내고 세월이 흘러갈 때 여러분들은 매 순간 값진 보석들을 얻을 수 있게 되는 거죠. 여러분들이 어떤 것에 뜻을 두고 있느냐에 따라서 친구가 달라지기도 합니다. 여러분들이 공부를 열심히 하고 싶다면 공부를 열심히 하는 친구들과 만나게 됩니다. 여러분들이 미술을 좋아한다면 미술을 좋아하는 친구들과 어울리게 되겠죠. 여러분들이 착한 마음으로 세상을 바라보고 싶다면 착한 마음을 가지고 있는 친구들과 놀게 될 겁니다. 유유상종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끼리끼리 논다는 뜻인데요. 그런 말이 괜히 나온 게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친구를 사귀는 데 있어서도 내가 앞으로 무엇을 좋아할 것인지, 무엇을 좋아해야 하는지에 대한 자신의 의지가 정말 중요한 거죠. 자, 이렇게 친구와 항상 사이좋게 지내면 정말 좋습니다. 그러나 가끔은 친구들과의 관계가 틀어지기도 합니다. 관계가 틀어졌을 때 어떤 친구들은 나를 뒤에서 비난하기도 하고 대놓고 나에게 잘못된 점을 지적하기도 합니다. 이런 경우에는 한번 세 가지 경우로 나누어서 생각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첫째, 내가 정말 잘못을 한 경우. 내가 정말 잘못을 해서 상대방이 상처를 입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럴 때는 상대방이 나를 비난한 것에 대해서 대항하기보다는 내가 잘못한 것 자체를 어서 빨리 고쳐야 합니다. 내가 나 스스로를 발전시키는 방법이죠. 둘째, 나의 잘못은 아주 사소한 것인데 친구가 그것을 부풀려 말하지는 않았는지 생각해 봅니다. 그런 경우에는 작은 잘못이기는 하지만 분명히 나의 잘못이 있는 것이기 때문에 그것 또한 고치려고 노력해야 합니다. 물론 이때에 친구들한테 변명을 할 수도 있어요. 아니, 난 이만큼만 잘못했는데 저 친구가 이걸 이렇게 크게 부풀려서 말한 거야 라는 식으로 말하기도 하죠. 그러나 이렇게 변명을 하기보다는 그 내용을 들었으면 아, 내가 무언가 잘못한 것이 있으니 그 친구가 그렇게 얘기했구나 라고 생각하며 그 잘못을 빨리 고쳐서 없애는 게 좋은 방법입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는 나는 아무런 잘못도 하지 않았는데 그 친구가 거짓으로 날 비난한 경우입니다.
율곡 선생님은 이에 대해 통쾌하게 말씀을 해주셨는데요. 그런 친구들과는 상종을 하지 말아라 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렇죠. 아까도 유유상종이라는 말을 드렸습니다. 내가 정말 진심으로 누군가를 대하고 정성스럽게 대한다면 나의 주변에는 그런 친구들만 있기 마련입니다. 반대로 나 또한 그런 친구들만 만나야 하는 거죠. 그런데 누군가 거짓말로 날 모함했다면 그런 친구들은 내 마음에 깊이 두지 말고 칼같이 끊어버려야 합니다. 그리고 나서 단순히 거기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앞으로도 나는 어떤 잘못도 하지 않을 수 있도록 더욱 노력하라고 율곡 선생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는 다른 사람들이 날 비난했다는 얘기를 들으면 마음의 상처를 입습니다. 이렇게 상처받은 마음은 쉽게 회복이 되지 않습니다. 특히나 믿었던 친구가 날 뒤에서 비난한 경우, 다른 사람들에게 나의 부정적인 것들을 얘기한 경우에는 더욱더 큰 상처로 남게 됩니다. 그럴 때 스스로에게 해줄 수 있는 가장 좋은 치료법은 내가 잘못한 것을 빠르게 고치는 것입니다. 물론 친구가 잘못한 것은 분명합니다. 나에게 충고해준 것은 괜찮지만 내가 잘못하지 않은 것으로 날 비난하는 친구는 좋지 않은 친구임은 물론입니다. 그러나 그 친구만을 탓하고 있는 것은 내가 앞으로 성장하고 발전하는데 아무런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스스로 상처도 치유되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조금 더 힘을 내고 조금 더 기운을 차려서 내가 잘못한 것을 고친다면 아마 나의 자존감이 올라가고 그로 인해 상처도 회복될 수 있을 겁니다. 가장 좋지 않은 것은 내가 분명히 그 잘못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다른 사람들에게 나를 변명하는 겁니다. 그러면 지금 당장은 덮어질 수 있지만 이후에 더 큰 일로 나한테 상처를 입히게 될 겁니다. 그러지 않는 게 좋겠죠. 자, 지금까지 친구를 어떻게 사귀어야 되는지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그렇다면 다른 인간관계는 어떨까요? 예를 들어 스승님은 어떻게 대하는 게 좋을까요? 흥미롭게도 율곡 선생님은 스승님을 존경하는 방법의 하나는 내가 알지 못하는 것, 내가 모르는 것에 대해 스승님께 질문하는 거라고 합니다. 생각해보면 선생님이라는 직업이 가장 빛날 때는 학생들에게 그들이 모르는 것을 가르쳐줄 때입니다.
그렇다면 그를 진정으로 존경한다면 그가 알려준 내용을 복습하면서 혹여나 내가 듣지 못한 부분이 있거나 이해하지 못하는 부분을 다시 찾아가 여쭙는 겁니다. 이렇게 하려면 일단은 그가 하는 이야기를 빠짐없이 듣는다는 전제가 되어 있어야 합니다. 그렇게 수업이 연장으로 이어지게 되면 참된 스승님이라면 아주 좋아하실 겁니다. 가르치는 입장에서 학생들과 그런 공부를 주제로 토론하는 것만큼 의미 있는 일이 없기 때문인데요. 의미 있는 일이 없기 때문입니다. 자, 스승님은 이런 식으로 존경하면 되고 어른들은 어떨까요? 우리가 사회에서 마주치는 어른들은 어떻게 대해야 하는 걸까요? 어른들을 모시고 있을 때는 항상 조심하고 공경하는 태도로 그들을 섬겨야 합니다. 또한 말을 조심해야 합니다. 어른들이 묻는 말에는 최대한 공손하게 그리고 진실만을 대답해야 합니다. 종종 우리는 그들에게 잘 보이고 싶다는 생각에 거짓말을 하기도 하는데요. 그런 거짓말은 어른과 나의 관계를 결코 개선시키지 않습니다. 그러니 진실만을 말하는 것, 이것이 정말 중요합니다. 자, 나보다 어린 사람하고 있을 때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율곡 선생님은 나보다 어린 사람과 함께 친구가 되는 방법 중 하나가 그들이 잘 알지 못하는 내용을 잘 가르쳐주는 거라고 합니다. 요즘 꼰대라는 단어가 있더라고요. 사전에 의하면 권위적인 사고를 가진 선생님이나 어른을 비하하는 언어라고 합니다. 물론 잘못된 생각을 자신이 나이가 많다는 이유만으로 강요하거나 자신이 선생님이라는 이유만으로 강요하는 것은 물론 잘못된 일입니다. 그러나 내가 심도 있게 공부하고 정말 열심히 탐구하고 경험한 것을 바탕으로 잘난 척 하려는 것이 아니라 그들에게 진짜 도움이 되기 위해서 하는 충고, 가르침이라면 그 가르침을 받는 입장에서는 우리 자신을 꼰대라고 생각하기보다는 정말 도움이 많이 되는 친구로서 생각하게 될 겁니다. 아마도 우리가 정말 진심 어린 충고를 해줄 때 그들은 감동을 느끼게 될지도 모릅니다. 이 외에도 우리는 마을 사람들을 만나는 경우가 있습니다. 엘리베이터에서나 슈퍼를 갔을 때 아는 사람들을 만나는 경우가 있죠. 이럴 땐 또 어떻게 해야 할까요? 그럴 때는 그들이 묻는 말에만 대답해야 하는 것이 옳다고 합니다. 필요하지 않는 말들을 하지 않는 것이 중요한 것인데요. 우리는 종종 우리 자신, 우리 가족을 자랑하기 위해 그들에게 필요하지 않은 말들을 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그렇게 행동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렇게 자랑하지 않아도 이미 우리 가족은 충분히 멋있는 가족이고 또 상대방의 입장에서도 내가 만약 스스로를 잘 가꾸는 사람이라면 충분히 말하지 않아도 느낄 수 있을 겁니다. 우리한테서 나는 빛을 느낄 수 있을 거예요. 그러니 필요하지 않은 말을 하기보다는 그 상대방이 묻는 말에 대답하고 그리고 상대방의 안부 정도를 물을 수 있겠네요. 자, 어떠신가요? 이번 강의를 들으니 인간관계에 대해 조금 생각이 바뀌셨나요? 아니면 인간관계가 더 어려워지셨나요? 이러한 내용이 쉽지 않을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건강한 인간관계라는 것은 건강한 나로부터 시작이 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격몽요결 첫 강의부터 지금까지 말씀드린 내용을 통해 자기 자신을 가꾸고 건강한 마음가짐과 건강한 몸가짐을 가지고 있어야만 바른 인간관계를 형성할 수 있습니다. 나의 꿈이 뚜렷하고 나의 의지가 정해져 있어야 그 꿈을 같이 가진 친구를 만날 수 있고 내 마음이 현재 건강해서 탄력이 있어야 친구가 날 비난하는 말을 들어도 그 잘못된 행동을 고칠 수 있고 항상 현재에 집중할 수 있어야 좋은 인간관계를 형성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 더해 마지막으로 항상 온화하고 공손하며 겸손하고 그리고 사람들에게 은혜롭다면 정말 깊고 좋은 인간관계들을 형성하실 수 있을 겁니다. 이런 모든 과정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자기만 아는 이기적인 마음을 제거하는 건데요. 그런 뒤에야 우리가 살아가는데 함께할 좋은 사람들을 만날 수 있습니다. 쉽지는 않겠지만 먼 미래에 좋은 공동체에 속해 있을 나를 위해 지금에 집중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 좀 더 신중히 친구들을 사귀고 그들과 대화해 보는 것은 어떨까요? 오늘 강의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강의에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